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한국 춘란 생강근 틔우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생강근은 웬만해서는 잘 터지지가 않습니다. 특히 생강근이 아무리 튼튼하고 어, 굵고 좋아도 어, 겨울에 가져오는 그 생강근은 어, 실패하기가 쉽습니다. 아, 여름에 그러니까 유월 달이나 칠월 달 그 난 좋은 그 채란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생강근이 예, 굵은 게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는 한 팔월 달 정도 돼서 그 용기에다가 담아서, 이런 용기가 있다면, 이런 용기요, 예, 구멍을 붕붕 뚫어서 예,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. 밑에, 밑에부터 해서. 그래서 이제 수태를 약간 깔아주고요. 그 생강근을 올려놓고 수태를 약간 덮어주면, 아, 조금 있으면 한 일주일, 이주일 정도 있으면요, 바람 잘 통한 데 두셔야 됩니다. 예, 그러면은 그 생강근에서 그 뿌리부터 내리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약, 약 오 센티미터나 육 센티미터 정도 이제 내리면 그때부터 이제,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그러면 잎이 약간 요 정도 나와요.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요. 그리고 이제 뿌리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그때부터 이제 자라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해봐서 그걸 갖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어느 정도 이제 커서 화분에 옮-, 옮겨 심잖아요. 절대 번식이 잘 안 돼요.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게 지금 요 보면 이천사 년도, 이천사 년도 생강근 발아 이렇게 적어놨죠. 아, 이천이 년도. 제가 잘못 읽었어요. 이 사자가 옆에 있어가지고 이천이 년도 사월 이십오일 날, 어, 아는 형님이, 예, 형님인데 제 제자예요. 제자. 나이, 저보다 나이가 많죠. 하다 보니 막 그래 됐습니다. 그 나를 가르쳐 주는 입장이니까 제가 형인데 스승이 되었습니다. 그거는 뭐 이해하시죠? 하다 보니까 그 형이 이제 이런 거 난을 캐왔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두 쪽자를 캐왔는데 생강근이 한 엄청 굵고 튼튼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 난을 가지고 이제 그 형님이 다른 데 가서 한번 알아봤는 모양이라요. 알아봤는데 한춘란이 아닐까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강근을 얻어서 이렇게 촉을 틔었어요. 지금까지도 한 촉이 나오면 또 한 촉 죽고, 한 촉이 나오면 또 한 촉 죽고, 거의 십팔 년 동안 보십시오. 이렇게밖에 안 됐어요. 이렇게요. 어, 두 촉에서 이제 올해 신화가 두 촉 나왔어요. 두 촉. 생강근 봐라. 이천이 년도 사월 이십오일. 이제 올해 이제 올해 보십시오. 이렇게 신화가 두 개 올랐어요. 이렇게요. 여기 하나 보십시오. 여기 하나. 이렇게요. 이렇게 두 촉 올랐어요. 두 촉. 약간 올라올 때 서성으로 올라옵니다. 서성으로 올라오다가 이렇게 이제 모촉이 되면 진촉으로 변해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어, 잎도 엄청 두꺼워요. 그리고 약간 광택이 나고요. 우리 한국 춘란하고는 어, 좀 달라요. 달라서 제가 지금 잎도 이렇게 넓어요. 한참 이렇게 크게 되면은요, 약 한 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잎 넓이가. 아, 광엽입니다. 광엽. 그리고 이벽으로 나왔다가 약간 그, 어, 약간 노섭 형태를 띠는데요. 이렇게요. 약간 노섭 형태를 띠요. 근데 보면 지금도 보면 음, 야들은 약간 그 서성, 예, 서성을 띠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요. 어, 기부 쪽으로 맞고요. 그래서 앞으로 꽃이 상당히 이제 기대가 되는데요. 예, 제가 봤을 때는 그 교배, 교배 잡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 해란 아니면 저 중국에선 그 한국 춘란과 그런 어떤 교배, 교배 잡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지금은 꽃을 안 봤기 때문에 예, 단정을 못 짓겠어요. 지금 보십시오. 이천, 이천, 이천이 년도에 사월 이십오일에 이제 그 생강근 발아가 된 거예요. 그러면 지금까지 꽃을 못 본 거예요. <laughs> 몇 년 동안 기다린 겁니까, 이게? 그게 난이란 거는 정말 세월을 기다려야 된다. 세월을 기다려야 돼요. 십 년이 가도 꽃을 못 보는 것도 있고, 또 성냥개비 말한 걸 갖다가 칠 년, 팔 년 후에 또 꽃을 볼 수도 있고요. 기다림이 그렇게 지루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한국 춘란도 그 뭐냐면 아이엠에프 그 위기 전에는 아주 그 고가로 취급됐는데, 지금은 뭐 무늬 정도 그렇게 뭐 그렇고요. 어, 단일병이나 어, 입병 개체, 환엽 개체, 이런 종류를 지금 좋아하고요. 무늬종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무늬종을 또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데요. 저는 산반도 이런 게, 이런 계열을 좋아합니다. 산반. 그리고 뭐 호, 뭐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요. 어, 옛날에는 중투도 뭐 중투호, 뭐 중합 이렇게 해서 좋아했는데요. 어, 저는 뭐 서반 계열 이런 거 서개체, 예, 꽃이 잘 되는 그런 그 난을 좀 좋아합니다. 그리고 또 산반도 엄청 좋아하고요. 아, 제가 약 한 오백 분을 그 동해로 잊어버리는 바람에, 아, 지금도 꿈에도 한 번씩 나타나요. 그 난실에서 어루만져주는 어떤 그런 꿈도 나타나는데요. 아, 지금 얼마 없어요. 다 그 오백 분 그 하고 겨우겨우 이제 이렇게 해서 몇 분 남았는데요. 아, 지금도 그 산천은 가고 싶은데 우리 고향에는 너무 추워서 난 자생지가 아니에요. 난 자생지가 아니고 거창이나 저 합천, 영동, 아, 이쪽으로 가야 난이 있을 것 같고요. 요 무주 쪽에는 있기는 있다고 들었는데요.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몇 번을 갔어도 난 한 촉을 못 봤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쉽고요. 제가 이제 부산 있을 때 산차로 많이 댕겼습니다. 어, 일광 뭐 이쪽으로요. 아, 그리고 뭐 또 난후에 사람들과 봉고차 타고 회비 뭐 삼만 원씩 얼마씩 걷어가지고 뭐 산천을 다 댕겼죠. 근데 멀리 가면 저는 종거를 뭐 해본 적이 없어요. 가까운 데 이제 자기 밭대기가 있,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데 잘 관리해서, 예, 그런 데 이제 한번 가면 뭐 한 촉씩 하고, 뭐 한 달 내내 다녀봐야 뭐, 뭐 일주일에 한 촉 할까 말까 뭐 그 정도였어요. 그래서 삼십 몇 년 동안 한 오백 분을 모았는데요. 예, 그래 동해 때문에 한순간에 가더라고요. 이 동해가 오면 잎은 이렇게 멀쩡해요. 그 밑에부터 이렇게 들면은 쏙 뽑혀요. 쏙 뽑혀. 어, 봄이 오고 한꺼번에 다 무너지는 게 아니고요. 오늘은 열 분, 내일은 이십 분. 정말로 가슴 아픕니다. 분갈이 해도 안 돼요. 그거는 절대 살 수 없고요. 이제 분, 분이 좀 두껍고 이 합식해 놓은 데는 이렇게 살아요. 예, 살더라고요. 그런데 안 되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그거는. 예, 지금도 보면 지금 약 한 칠, 팔 년 넘었어요. 그 오백 분을 잃어본 지가. 그래도 지금도 꿈속에서 나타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난이라도 지금 잘 키우고 있고요. 예, 부산에서 지금 이사 올 때 그 분을 어떻게 가지고 오지를 못해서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. 이 합식 해놔도 번식이 참 잘 돼요. 이렇게 올해 두 촉이 나왔잖아요. 두 촉. 이 탱글탱글하죠. 이 찔러면 가시 같아요. 가시. <laughs> 누가 보면 아마 단엽이라고 그러겠죠. 이렇게 보면 엄청 두꺼워요. 잎이 두꺼워서 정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진짜 다 장단엽 같습니다. 단, 장단엽. 지금은 아마 이런 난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. 이거 혹시나 모르죠. 가끔가다 뭐 발견될 수도 있는데요. 예, 이렇게 보면 기부 쪽으로 이렇게 상당히 맑아요. 그래서 꽃이 기대가 되고요. 아직은 꽃을 못 봤기 때문에 아, 내년이나 아니면 한 이 년 후에는 꽃을 한번 보겠죠. 예, 오늘은 한국 춘란 같으면서도 한국 춘란이 아닌 한춘란 같은 그런 난을 소개를 한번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